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7일 요한복음 2장 4절로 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통독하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최초의 기적을 행하신 공적인 기록입니다. 왜 제가 공적인 기록이라고 말하냐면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육신 어머니 마리아가 아마 과거에 어떤 때 이전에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을 베풀기 이전에 어떤 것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론적이 아니라 실제적인 어떤 경험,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어떤 경험, 이것이 없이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마 공식적인 기록의 첫 번째고, 실제로 기적은 아마 그 이전에도 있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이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다가 성령 받고 나서 비로소 자기가 누군지를 알게 됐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식하게 되고 사역을 했다 등등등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으로서 또 인간으로서 온전한 그 모습을 가지고 우리에게 나타내셨고 자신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쨌든 오늘 공식적인 기적을 보면 몇 가지 문제가 있죠. 가나라는 곳에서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그때 마치 마리아가 여주인처럼 행동을 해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말하기를 아마 이것이 예수님의 동생이나 여동생, 어떤 사람들의 아마 결혼 예식이 아니었겠느냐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당시 풍습이 이렇게 포도주가 떨어서 걱정할 정도면 안주인 아니면 거의 불가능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어쨌든 본문의 의도는 뭐냐면 누구의 결혼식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뭡니까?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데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 공적으로 드러나서 활동할 때가 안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믿음의 간청에 주님이 반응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캐톨릭에서는요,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어머니의 요청이 약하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대신 부탁을 해달라는 겁니다. 마리아요, 마리아요, 우리에게 주께 이렇게 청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게 이제 마리아상 앞에서 기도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해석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마리아의 기도였기 때문에, 마리아의 부탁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들어준 것이 아니라 믿음의 부탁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주님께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하고 믿음으로 청할 때 주님은 비록 그것이 주님의 때와는 혹은 주님의 이익과는 혹은 주님의 생각하신 것과는 혹은 주님의 때와는 좀 다르다 할지라도 언제나 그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럴 때 마리아의 믿음이 뭡니까? 와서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때 여자여라는 것은 일종의 은유적 표현인데 여사님 뭐 그런 뜻입니다. 어머니인데 조금 좀 뭐라 할까요? 재밌는 농담 쪽 혹은 뭐 이렇게 좀 어리광이랄까요? 아니면 좀 친근한 그런 표현인데, 아 여사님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뭐 이런 뜻이에요. 어머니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경색되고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 여사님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요? 뭐 이렇게 묻죠. 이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죠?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게 믿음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하인들을 불러서 지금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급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져서 손님들한테 큰 결례를 행하게 됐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분은 예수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탁을 하는 겁니다. 아 여사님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요? 그러면 결국 하인들을 불렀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는 건 뭡니까? 전적인 위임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하시든지 어떻게 하시든지 그대로 따르기만 하면 뭐 한다는 겁니까? 그러면 부족한 포도주가 채워질 수 있다는 굉장한 믿음입니다. 이 기적이 가나혼인 잔치의 기적이 기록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떤 명령을 하시든지 어떤 요구를 하시든지 그대로 따를 준비를 할 때 비로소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가장 선한, 가장 아름다운, 가장 귀한 열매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종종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방법, 우리가 원하는 요구, 내가 좋아하는 명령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 명령이 아니면 고난이라고 생각하고 십자가라고 생각하고 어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어떤 믿음을 가졌느냐? 어떤 명령을 가졌느냐? 만약에 이 돌 항아리 이 여섯이면 여기다 물을 채우라 이런 명령이 아니라 만약에 다른 명령을 하셨다 할지라도 더 고난도의 명령을 하셨다 할지라도 더 이상한 명령을 하셨다 할지라도 그대로 따르라는 거예요.
이게 마리아의 믿음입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우리가 원하는, 내가 예상하는, 내가 기뻐하는, 내가 좋아하는 그런 말씀만, 그런 응답만, 그것들만 우리가 드리려고 노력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거기에는 온전한 믿음이 없다. 주님 어떤 명령을 하시고 어떤 길로 인도하시고 어떻게 하시든 주님께서 나를 가장 사랑하는 길임을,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길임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길임을 내가 알고 믿나이다. 이것이 마리아의 믿음이었고 우리의 믿음이어야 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가나 혼인잔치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기적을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후에 주님이 행하신 기적은 이것은 기적의 축에도 끼지 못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기적을 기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믿음에 대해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삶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명령을 기대합니까? 우리는 어떤 명령에 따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어떤 명령을 소망합니까? 혹시 내가 이성적으로 판단하기에 좋고 가능하고 괜찮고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다면 오늘 여러분 그 기대를 잠시 접으시고 주님이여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내가 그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삶의 필요를 채우시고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이 오늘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아직 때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준비를 하십니다. 주님은 언제나 때를 초월해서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간절한 마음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나타나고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표현되는 거룩한 역사, 거룩한 열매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안 가족들 모두에게 참으로 행복한, 참으로 은혜가 넘치는, 참으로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삶이 부흥되는, 생각의 부흥이 오는, 여러분 행동의 부흥이 오는, 축복의 부흥이 오는 놀라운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해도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해를 살아오셨습니까? 어떻게 지내오셨습니까? 우리가 12월 되면 송년회를 참 많이 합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우리가 송년을 합니까? 그것은 한 해를 반성하고 감사하고 내년을 아름답게 맞이하기 위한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정말 중요한 송년회는 나의 오늘 한 해 믿음이 어떨까를 점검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믿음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지켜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는 시간이 그리스도인들의 송년회입니다. 내년에도 하나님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하는 시간이 그리스도인들의 송년회 시간들입니다. 12월 한 달, 특별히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며 한 해를 돌아보시고 감사하시고 내년도를 주님께 맡기시고 무슨 명령을 하든지 내가 그대로 하겠나이다. 어떤 일을 맡기든지 내가 그대로 하겠나이다. 어떤 사명을 주시든지 내가 그대로 하겠나이다. 어디로 이끌든지 내가 그대로 순종하겠나이다. 이 결단을 할 수 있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평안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